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에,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으로 열매와 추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종이 말씀 증거할 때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과 명철과 영광과 통달의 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감을 주시고 통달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롭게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무화과 나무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예수님의 저주를 받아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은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열매가 없어도 상관이 없지만 주님이 오셔서 열매를 구하실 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교회와 종과 성도는 화를 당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씨를 뿌리는 역사가 있어야 하는데 이 씨를 뿌리는 역사가 바로 은혜시대의 역사입니다. 씨를 뿌리면 열매가 맺게 되고 또 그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역사도 있는 것인데 이것이 환란시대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또 이 시대의 마지막 때의 사명자가 해야 할 역사적인 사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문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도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다섯 가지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의 열매, 두 번째로 믿음의 열매, 세 번째로 성령의 열매, 네 번째로 기도의 열매, 다섯 번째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 그럼 첫 번째, 복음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 복음에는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이 있습니다. 천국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영원한 복음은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 복음은 천국 복음으로 시작하여서 영원한 복음으로 맞춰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상 이미 이루어진 된 일, 은혜시대 된 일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영원불변의 진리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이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 위에 앞으로 이루어질, 미래에 이루어질 복음, 영원한 복음을 믿고 나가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열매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에는 실상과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이 되지 말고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장성한 자의 신앙이라는 것은 스스로 굳세게 하는 이 자립적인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찾아서 할 줄 아는 신앙이 바로 장성한 신앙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변질된다는 것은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니고 거짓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완전한 열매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이 신앙이 바로 믿음의 완전한 열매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말을 합니다. 육체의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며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먼저 성령의 역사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이른 비의 성령의 역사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입니다. 늦은 비 성령의 역사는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마지막 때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는 성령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를 받으면 이사야 사 장 사 절 같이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더러움을 씻게 되고 피까지도 청결케 하신다고 했으니 이 육체의 열매가 소멸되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성령의 열매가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기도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 죄를 서로 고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부를 때 즉시 응답되는 기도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기도했더니 여호와의 불이 하늘로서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도 태웠습니다. 이 갈멜산에서 드리는, 드린 엘리야의 기도같이 응답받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계시록 오 장 팔 절에서는 금대접의 기도 분량을 채우는 말씀이 있습니다. 금대접은 성도의 기도들이요 개인의 기도 분량을 채우는 그릇입니다. 금향로는 단체적인 기도이며 단체의 기도 분량을 채우는 그릇입니다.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합하여져서 기도의 분량을 채우는 그릇입니다. 금대접의 기도 분량을, 기도 분량이 차는 기도를 함으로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게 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이런 기도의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아멘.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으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처음 사랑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처음 사랑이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처음 받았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처음 사랑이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사랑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우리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대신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이사야 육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니까 헵시바 뷸라의 사랑이 나옵니다. 헵시바 뷸라의 사랑은 하늘과 땅이 결혼하는 사랑이며 신랑이 신부를 맞아 기뻐함 같은 그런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다섯 가지의 열매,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을 바로 깨달아 복음의 열매가 있어야 하겠고, 영원히 변질되지 않는 신앙으로 이 믿음의 완전한 열매를 맺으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응답받는 기도, 상달되는 기도의 열매를 맺으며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열매 맺는 종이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신이 먼저 열매되고 추수하는 일꾼이 됩시다.
아멘. 아멘.
여섯 번째로는 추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보니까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다라고 하시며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찬송가 삼백팔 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는 곡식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추수의 때에 열심을 다해 추수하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차 천국에서 베풀어질 영원한 잔치를 소망하고 있는 내용으로 이 말씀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이십 년은 된 것 같은데요. 그때 몸으로 하는 찬양을 몇 개 배웠는데 다른 것은 이 제목도 생각이 나지 않는데 유일하게 삼백팔 장 이 찬송은 가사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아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추수할 일꾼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기도하고 어, 하겠습니다. 넓은 노래의 곡시 황금 물결 깨치며 어디든지 태양빛에 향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곡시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조수할 것 많은 때에 일꾼 심히 적으니 열심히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멀어 익은 저곡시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먼동 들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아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 낯을 기다리는데 이에 지나가기 전에 어서 주소합시다. 걷어들이 모든 알고 종구 창고 더리운 저가 베풀 잔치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 낯을 기다리는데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주소합시다. 아멘.
아멘.